다음 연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란 머리와는 다르게, 겉모습과는 다르게 어엿한 한 분의 학부모이시자 대한민국의 청년이자 우리나라 산업을 종사, 우리나라 중추산업, 반도체 산업에 종사하는 한 명의 우리나라의 청년입니다. 그레이스 최 동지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제가 오늘 할 얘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서명대고 하나는 우파 통합에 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강남, 강동, 송파 쪽에 서명활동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서명대 현장의 반응은 기꺼이 서명을 해주시는 분보다 냉담한 반응이 태반이었습니다. 서명대, 서명대로 오시는 부류가 세 부류였는데 첫 번째 부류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업적과 억울함에 대해서 격공감하시면서 기꺼이 달려오시는 고마운 애국 국민들이 계셨고, 유튜브 실시간을 통해서 보시고 집 근처라고 오셔서 응원해주시고 칭찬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두 번째 부류는 뼛속까지 좌파인 종북새끼들입니다. 서명대 앞을 지나는 그 짧은 몇 초 동안에도 눈빛과 입과 몸에서 온갖 똥 쓰레기를 다 쏟아내고 갔습니다. 저는 몇십 년을 살면서 쌍년이란 소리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느낌이었지만 사실 저는 그게 몇 번 안 되는데 서명활동을 계속 해오시던 동지분들은 종종 아니면 어쩜 자주 겪으셨을 조롱이었을 거란 생각에 마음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세 번째 부류는 더 제일 문제야 부류입니다. 자칭 우파인데 우리에게 분열을 시킨다고 통합하라고 질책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저희가 우파 통합을 분열시키고 있나요? 우파 분열을 시키는 인간들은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자한달, 자한당에 탄핵 추종하는 인간들이 우파 분열을 시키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은 자유민주주의의 파괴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의미도 모르고 정치인들이 선동하는 거에 휘둘리면서 우파 분열, 우파 통합 의미도 모르고 외치고 있는 진짜 개돼지라고 불릴 만한 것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망국을 떠나 야만의 나라가 됐습니다. 법도 없고 역사도 부정하고 인권도 없고 언어도 없습니다. 정치인들에게는 세 가지 부류의 표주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들은 국민을 국민으로 보지 않고 좌파는 좌파들 표를 주는 좌파 국민들, 그리고 선동에 휘말리는 우파들, 우리처럼 자유민주주의의 이념이 뭔지 아는 깨어있는 애국 국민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애국 국민을 선동하기 힘드니까 자한당에서는 꽃길만 가고 싶고 가시밭길은 못 가겠으니 선동하기 쉬운 개돼지 같은 우파 국민이라는 것들을 선동시키고 있는 겁니다. 며칠 전에 황교안이 배신의 아이콘 미스터 유에게 러브콜을 보냈는데 무슨 반문만 하면 이게 우파인 줄 아나 봅니다. 그러면 제일 반문 잘하는 유명한 사람이 또 누가 있냐면 김정은 부르면 됩니다. 김정은은 문재인 엄마 돌아가셨을 때도 돌아가신 거 축하한다고 미사일 폭죽 쏘고 삶은 소대가리라고 비아냥거리는 반문의 최대 일 인자입니다. 자한당이랑 김정은이랑 붙어먹으면 딱입니다. 민심이 반영된, 국민의 여론이 반영된 우파 통합이 필요한 겁니다. 내년 총선은 좌파 대 우파가 아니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정의를 알고 있는 세력, 우리 공화당 대 자유민주주의를 망하게 하는 세력 간의 싸움이 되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무엇이 진정한 진실 어린 우파 통합이라는 걸 알고 정치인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똑똑히 보셔야 됩니다. 조원진 대표님도 새누리당에서 꽃길만 걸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이신 애국 국민들도 우리도 주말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가지며 꽃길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가시밭길을 택하고 아스팔트에 나와서 이 투쟁을 하는지 느껴보세요. 아셔야 합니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